박수! 시안아 건강하게 커잉.
우리 시안이 항상 건강하자. 건배. 아구.
짠! 안녕하세요, 모닝파파입니다. 오늘은 시안이가 태어난 지 오백 일이 되는 날이라서 제가 이렇게 미역이랑 이제 소고기를 이제 준비해서 미역국을 준비하려고 해요. 그래서 시안이는 지금 낮잠을 자고 있는 시간을 이용해서 제가 미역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리는 똥손이어가지고 맛이 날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laughs> 아들을 먹여야 되니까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세 명이 먹을 건데 이 정도면 될까요? 제가 그냥 느낌대로, 느낌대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게 소고기도 소고기를 또 듬뿍듬뿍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더 넣을까? 소고기는 십 분 정-, 십 분 정도 피를 뺄 거예요. 그리고 미역도 십 분이면 될까요? 뭐 일단은 되는 대로 한번 불려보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따가 여기에 불고 나면은 또 다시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미역 불리고 이제 고기 이제 피를 좀 빼는 동안 제가 이제 요거를 준비했거든요. 시안이 오백 일을 기념해서 요거 이렇게 들어야 되나? 네, 오백 일 풍선을 준비해가지고 요거 이제 생전 처음 불어보는데 한번 불어보려고 해요.
미역이 이만해졌어요. 미역이 또 이제 많아졌지만 또 이제 미역을 막 빨아야지 또 비린맛이 없다고 하니까 부드럽고 열심히 또 빨겠습니다. 미역 빨고 있어요. 마냥 요리를 잘하는 것처럼, 못해도 잘하는 것처럼. 조절은 제 마음대로. 요리를 못하기 때문에 그냥 눈대중, 눈대중이라 할 수도 없죠. 그냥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좀 요리는 진짜 똥싸는 것 같은데 그래도 맛은 그냥 먹을 만은 한데 엄청 맛있지는 않고 그래도 이제 정성을 들여서 만든 거라서 이제 시환이가 요거를 이제 먹고 앞으로 더 건강하게 이제 컸으면 좋겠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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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아! 시환아, 아뜨, 잠깐만.
아따, 아따.
아!
아, 음.
미역국 성공! 맛있지? 맛있지? 아뜨, 아뜨, 조금만 기다려, 그러니까. 시환이, 아! 음. 시환아, 씹어야지. 아무리, 아무리 말 아파. 시환이 오늘 아빠가 만들어준 미역국 맛있게 먹이고, 빠이빠이! 시안, 빠이빠이! 박시환! 뽀로로에 빠졌네요. 시환이 미역국 잘 먹이고 빠이빠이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나오면 돼. 자. 어, 집어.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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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얘 손 차가워, 갑자기.
만지지 않아요.
어. 아니야, 아야 해. 어디? 갑자기?
뭐가?
여기 올라가고 싶어.
됐어?
됐다.
또 어떻게 해야 돼?
그다음 으쌰!
어? 잘 지내서 옷은 잘 입어야지, 지지?
시환이만 찍어줘. 아, 좀 찍히는 거야?
봐봐. 응. 잘 지키고 있어.
우와, 신기하다.
각도 괜찮지?
응.
난 저기, 음, 저기 있어.
어. 시환이 엄마가.
내가 저거를 위치를. 시현아, 우리가 오십 일은 망쳤잖아. 그래서 비교샷을 해야지.
알았어, 알았어. 야, 나 누가 이거 머리 빗겨줄게.
자, 짜잔. 아빠가 아까 미역국도 해서 먹었지, 그지? 안 돼!
오, 아니.
이따가 시안아 이거 불 켜면 너 잡으면 끝이야. 우리 지지 빠이자 이제.
머리 빗어. 예쁘게.
이거 봐. 시안아 이거 봐. 시안아 이거 봐.
시환이 이거 봐요.
우와. 우와. 아빠가 담배를 안 펴서.
앉아요. 시환이 앉으세요.
아빠가 담배를 안 펴서.
앉으세요.
자, 시안아 오백 일 축하해.
우와. 축하합니다.
합니다. 축하합니다. 박수! 시환이 오백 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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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환이 오백 일을 축하합니다.
박수!
박수!
짝짝짝짝짝짝짝짝.
시환아, 후 하는 거 했지?
호.
어? 비타민 먹고 있어가지고. 시환아, 하나, 둘, 셋, 후 해. 어, 시환이가 또 해. 후. 후. 박수! 시환아, 건강하게 커잉. 어떻게 할까, 이제?
잠깐만. 짠.
가.
짠.
가. 하하하하. 이거 이제 빼고. 와, 시안 이쁘게 나왔나?
우리 시안이 선물. 엄마가 주는 선물이야.
두 개를 안 했어?
우리, 아, 하나는 주문.
아, 하나 또 주문돼 있대.
어, 우리 시안이 항상 건강하고 멋진 사람이 되자.
시안이 선물.
여기 신발.
똑같은 거 아니야?
내 슬리퍼. 이거는 봐봐.
우리 시환이 꽃게만 걷고 축구선수 되자. 이게 밴드야. 응, 바로 해줄게.
밥상 앞에 그래도 지금 신어야 돼, 시환이, 그지?
어, 일단은 이렇게 어, 여기로 놔.
패스.
시환이 거.
패스.
아, 시환이 거.
짠!
건배.
건배! 짠 해야지, 시환이. 짠 어제 했잖아.
어, 우리 건배해야지, 시환이. 건배.
이거 해, 시환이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짜잔.
짠.
건배.
짠! 그치?
건배.
한 번 더!
축하해, 우리.
한 번 더! 네, 또!
건배. 우리, 우리 시환이 항상 건강하자.
짠!
건배. 아구.
짠!
그치?
아, 진짜 치킨 같은 거 먹을 때 하면 치킨 쫙 깔아놓고 다 하는데.
음. 건배.
와. 엄마 아빠는 찍기 바빠, 그지? <laughs> 왜 이렇게 동글동글해?
됐어. 너무 잘했어.
응? 시환아, 빠이빠이!
안녕.
다음 육백 일에 만나요. 빠이빠이! 야.